48제곱짜리 1층이 5천에 월 450, 욕심나는 물건이긴 한데요. 이번 시간에는 서초구에 있는 물건을 한번 볼 거예요. 강남역에서 교대 쪽으로는 서초구고요. 역삼 쪽으로는 강남구예요. 대로변을 사이에 두고 한쪽은 강남구, 한쪽은 서초구인데요. 이 강남 서초 물건이 부동산 시장이 활황일 때는 쉽게 만나볼 수가 없었어요. 요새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이 강남역 인근인데요. 괜찮은 상가가 나와서 보러 가려고 해요. 서초구는 평당 가격 7천만 원으로 가격이 서울에서 2위입니다. 강남 다음에 서초. 가장 비싼 아파트는 반포동이고요. 약간 하락을 해서도 평당 1억 원에 전세가율은 40%예요. 전세가율 좀 많이 빠졌고요. 거래 현황은 역시 없죠. 서울에서 13위, 9건밖에 거래가 안 됐네요. 매물량은 다소 늘었고 거래량은 이곳도 역시 얼마 되지 않습니다. 공급은 내년에 공급 물량이 예정이 되고 있군요. 3,470세대. 서울에서는 입주 예정 순위가 6위고요. 약 5,000세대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강남역 인근에만 해도 재건축, 재개발하는 곳들이 여럿이 있습니다. 이곳의 인구는 서울에서 10위예요. 40만인데요. 2020년에는 인구수가 43만이었는데 계속 줄어서 40만, 3만 정도가 줄었습니다. 어디서 이사를 왔을까요? 강남에서 동작구에서 이사를 옵니다. 이사 간 곳 강남구, 동작구 순으로 이사를 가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토지, 건물 거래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밸류맵입니다. 우리가 관심 있는 물건은 상가 물건이기 때문에 밸류맵도 한번 보려고 해요. 강남역 인근의 상가, 건물, 토지 등의 가격들이 쭉 나와 있는데요. 현재 매물로 나와 있는 물건보다는 이미 거래됐던 내역들이 나와 있어요. 2020년도에 강남역 5번 출구 앞에 있는 근린상가가 1,065억에 거래가 됐다고 하고요. 2022년 진행 중인 물건도 있습니다. 종결된 물건도 같이 보이죠? 최근에 거래된 내용들을 봐야 되기 때문에 2021년에 등기된 물건은 550억에 거래가 됐군요. 그러니까 관심 있는 물건, 요 물건인데요. 실제 거래 내역이 많네요. 해당 건물이 경매에 나왔거든요. 최근에 거래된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18년도에 2월 달에 마지막 거래가 있었고요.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물건, 경매 물건 이야기도 올라와 있어요. 2000년도에 경매가 한번 진행이 됐다가 다시 취소가 되고 2021년도에 재진행이 돼서 현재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2022년 2분기 기준으로 이 건물에 총 18개 업소가 영업 중인데요. 영업하지 않는 건 이런 표시로 되어 있네요. 가격은 대로변에 통창이 있는 호수와 복도를 끼고 맨 안쪽에 있는 호수랑은 다를 거란 말이에요. 개별성이 굉장히 강하다. 인근에 매물들이 나와 있고요. 이 금액을 100% 신뢰하기보다는 일일이 좀 발표를 많이 팔으셔야 됩니다. 나의 임차인이 이곳에서 얼마를 벌 수 있을지, 어떤 업종이 들어올 수 있을지도 확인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이제 이 물건 한번 보러 가보실게요. 이 건물이야. 왜 이 건물이 마음에 안 들다 그랬어?
그렇게 깨끗하네.
관리사무소에 가보자.
네, 안녕하세요. 네, 경매 물건 나온 것 때문에.
네. 네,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금 통하고 있어요. 하나도.
아, 어디다가요?
여기 경매 붙인 사람.
아, 붙인 사람.
네, 앉으세요.
여기 세 칸이 나왔는데 한 칸은 영업을 하나 봐요.
영업은 안 해.
근데 불 켜져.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점유만 하고 있어요. 근데
점유. 그 103이고, 그 다음 105, 106이.
105, 106.
따로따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하나가 분리 안 돼 있어요. 두 개 합쳐져 있어요, 지금.
저기 초원 두 개가 같이 합쳐져 있는 거예요?
105, 106이?
그래, 걔를 같이 나왔잖아.
여기 새가 나가고 잘 할 텐데 왜 경매 나갔을까요? 아. 전스로 물어보러 온 사람들 많이 있었어요?
최근에 들어와서 많이 오더라고요. 관리비가 한 5, 6천 남아있어요.
5천?
어떻게 세 개가 각각이야? 다 합쳐서?
합쳐서.
세 개 합쳐서? 그게 몇 년치예요?
18년도부터 빌렸으니까 한 4, 5년 됐죠.
4, 5년? 이게 보통 관리비가 얼마 나오는데요? 한 칸에.
한 칸에 이제 평당 12,000원씩이니까 10개.
그때부터 비어 있었어요, 그러면?
그렇죠. 그리고 전기도 끊고, 속달 넘으면 전기도 끊고.
18년부터.
근데 한 칸이 미납 관리비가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한 1,500씩 이렇게 있는 건가?
아니, 이쪽에 3만 원 적고, 3만 원.
300만 원 얼마 안 되네요.
300만 원 되고, 저가 좀 해서 18년부터인가 그렇게 됐으니까.
아, 저기.
아, 거기가 좀 빈 지가 오래돼서 그렇구나. 여기 지금 그럼 관리비 미납 물어보는 사람 몇 명째예요, 저희?
한 서너 명 오셨었어요.
<gasps> 많이 왔다.
많이 왔네. 비싼데 아직은.
그러게.
<laughs>
11층에 얼마에 빠졌다고요?
29억 5천.
29억 5천?
80평이 올라갔죠, 이게.
80평 정도? 아, 한 층 하우스 회사가 샀나 보네요.
그렇죠.
이 물건 감정가 12억 5천만 원에서 1회 유찰해서 10억인데요. 강남역에서 진짜 가깝거든요. 10억에 1층짜리 물건이라니. 이 물건의 임차인 현황 103호, 105호, 106호 이렇게 3개의 호가 나누어져 있는데 103호에는 한 명의 임차인이 있고요. 105호, 106호 이렇게 따로따로 임차인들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녀와서 보니 이 물건 가격만 괜찮으면, 괜찮은 가격이라는 게 굉장히 좀 주관적이에요. 장사가 안 되는 지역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대로변은 아니란 말이죠. 인근의 물건을 보니까 48제곱짜리 1층이 5천에 월 450, 조금 저렴한 곳은 400짜리도 있었고요. 신축 건물 같은 경우에는 53제곱이 보증금 8천에 750까지도 있었습니다. 관심 있고 욕심 나는 물건이긴 한데요. 한 칸에 10억입니다. 만만치 않은 금액이죠.
디오빌 프라임.
서초동에 있는 지하 물건이에요. 감정가 8억 7,900에서 2회 유찰해서 5억 6,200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마사지 업소인데요. 건전 마사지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해당 물건이 지하 1층이기 때문에 임대료가 이렇게 많이 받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보증금액은 1,500이라고 되어 있고, 전입, 사업자 등록, 확정일자 없이 배당 요구만 했습니다. 사업자 등록이 있어야 대항력을 인정을 받게 되고, 사업자 등록, 확정일자, 배당 요구 모두 가져야 우선 변제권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고요. 소액이라면 최우선 변제권을 가질 수 있는데 사업자가 없기 때문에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죠. 이 물건은 전용 45평인데요. 인근에 비슷한 물건들을 보니까 전용 65제곱 매물이 한 4억으로 나왔고 월세가 1000에 120인데요. 해당 물건을 사이즈가 조금 더 되니까 사이즈만큼 높여서 계산을 해보면 약 2000에 250 가능할까 모르겠습니다. 만약에 낙찰을 5억 7천에 받는다면 대출 80% 하고 이자 내고 투자금이 한 1억 5천 정도 들 것 같거든요. 입찰하기에 좀 아쉬운 금액이 아닐까 싶어요. 이번 시간에는 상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